네, 오늘은 어, 결혼의 시기에 대해서 한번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결혼을 언제 하는가? 어, 일반적으로 결혼이 잘 되는 시기는 음, 우선 이제 십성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어, 여자에게 남자는 관살이죠, 그죠? 관살이 들어오는 시기. 예. 또는 여자는 재성이 들어오는 해에도 결혼할 수 있어요. 재성이 왜냐하면 이건 시어머니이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는 이제 관살이 들어와야 결혼하겠죠. 그 다음에 남자는 음, 어, 여자가 재성이니까 재성운에 결혼하기 쉽습니다. 아, 또 여자, 남자는 음, 관살운에도 결혼할 수 있어요. 드물게. 요거는 관살이 자식이기 때문이죠. 그죠? 물론 여자도 이제 식상운에도 결혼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식상은 어, 관살을 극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이제 예, 여자의 식상운에 결혼한다 이렇게 보지는 않죠. 그죠? 음, 그렇게 되면은 어, 여자가 아, 관살운이면은 어떻게 되, 됩니까? 갑을일간 같으면은 어, 갑이나 을일간은 어, 관살이니까 경신이 들어올 때죠. 그죠? 경이나 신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병화나 정화일간 같으면은 어, 임년이나 계년, 임계수 들어올 때, 어, 무토일주나 기토일주 같으면은 어, 갑년이나 을년, 그 다음에 경일주나 신일주 같으면은 어떻습니까? 어, 병화나 정화가 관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임이나 계수일간 같으면은 어, 무토나 기토년에 결혼하기 쉽겠죠. 그죠? 음, 남자는 뭐 재성이니까 어, 여기 여자고, 그 다음에 남자 같으면은 재성운에 결혼하기 쉬우니까 갑을일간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갑을일간 같으면 무기토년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병정일간 같으면 재성이 음, 경신금이 되죠. 그죠? 경이나 신년. 그 다음에 무기토일간 같으면은 재성이 임계수가 되니까 임년이나 계년. 그 다음에 경신일주, 경이나 신일주 같으면은 재성이 갑이나 을이 되죠. 그죠? 갑년이나 을년. 그 다음에 임계수는 어, 병화나 정화가 들어오는 운. 그죠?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음, 요렇게 일단 십성적으로는 이제 요런, 요런 운, 요런 운이 들어올 때, 그러니까 아, 자기의 배우자 성이 되는 운이 들어올 때 일단 아, 결혼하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세운의 지지가 세운, 그러니까 이제 이건 연운을 말하는 거죠, 그죠? 연운. 올해 같으면은 계묘년이니까 요 묘가 지지가 되죠, 그죠? 계묘. 어, 이 지지가 월지나 일지나 시지와 합의될 때, 그때 결혼할 수 있어요. 합의된다 하는 것은, 어, 합은 뭡니까? 합은 일단 육합은 음양의 합이죠, 그죠? 어, 남녀가 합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삼합, 삼합. 요거는 뭡니까? 삼합은 어떤 글자가 와가지고 세력이 강해지거나 기운이 늘, 어, 늘어나는 거죠, 그죠? 어, 삼합이 되면은, 어, 어떻습니까? 가족이 되면서, 어, 그 기운이 늘, 늘어나는 거죠. 자식도 생기면 더, 어, 수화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어쨌든 결혼이라는 것은, 음, 남녀의 합이기 때문이죠. 그죠? 남녀가 합해서 가족을 이룬다는 것은, 어, 하나가 둘이 되고, 자식을 낳으면은, 어, 또 셋이 되고 또 넷이 될 수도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연월 일시가 있죠. 그죠? 사주에. 그러면은, 어, 연의 글자와 합의됐다. 묘가 와가지고 연의 글자가 뭐 술이면 합의될 거고, 아니면은, 어, 해나 미가 있으면 합의되겠죠. 그죠? 이렇게 연하고 합의됐다. 그러면은, 어, 조상에서 맺어준 인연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옛날에는 그런 게 많았죠. 그죠? 요새는 그런 게 잘 없지만 조상이 맺어진, 맺어준 인연이다. 또는 뭐 할아버지가, 어, 인연을 맺어줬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월지하고 합하는 거. 월지하고 합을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집안이나 부모가 주선하거나 아, 직장에서 만난 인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일지합은, 음, 완전한 이상적인 결혼이죠. 배우자 궁. 이 일지가 배우자의 궁이죠. 그죠? 배우자 궁과 합이 되니까. 음. 그 다음에 시지하고도 합될 수 있죠. 그죠? 어, 자식하고도. 여자가 시지 합의될 때 결혼을 한다 하면은, 어, 자식이 생겨가지고 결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옛날에는 그런 일이 흔하지 않았지만은 요새는 자주 있는 일이니까, 어, 시지 합하는 운에도 결혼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월지가 충할 때 결혼하는 수도 있어요. 월지가 충할 때. 그러니까 여기 이제 유가 있으면 어, 올해 계묘년에 묘가 와서 충을 하겠죠. 그죠? 어, 이거는 갑자기 결혼하는 거예요. 여자의 직업이 음, 날아가면서 결혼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결혼하는 해는, 음, 결혼하는 해는 어, 대부분 사주가, 사주가 아, 성격되는 해이다. 성격. 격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죠? 음. 즉, 되는 해. 즉, 운이 좋은 해이다. 이런 말이에요. 운이 좋은 해. 운이 나쁜 해에는 잘 결혼을 안 해요. 음. 어, 왜냐하면은, 어, 그 옛날에 결혼을 할 때 남자들은 사모관대를 썼죠. 그죠? 여자는 쪽돌이에 이렇게 연지곤지 찍고 제일 이쁠 때죠. 사모관대라는 거는 옛날에는 이 벼슬을 한 사람만 썼어요. 벼슬. 근데 평민이 사모관대를 하면 큰일 나죠. 그죠? 어, 죽습니다. 음. 근데 에, 유일하게 사모관대를 평민에게도 허용하는 때가 바로 결혼하는 때예요. 어, 운이 좋은 때죠. 그죠? 음. 만약에 에, 그때 사주가 그 해에 운이 성격이 안 된 해라면은 적어도 결혼하는 당일은 성격이 돼요. 예, 그죠? 음. 그 다음에 결혼이 잘 안 되는 시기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같은 논리로 보면은 남자는 어, 언제 결혼이 잘 안 되겠어요? 결혼이 잘 안 되는 시기. 어, 여자는 어때요? 관살운에 결혼한다 그랬는데 식상운이 되면 결혼하기 어렵겠죠. 어, 정관 관살을 깨버리니까. 그죠? 남자는 어때요? 어, 되지 않는 해. 예, 남자는 비겁운이죠. 그죠? 비겁운이 재성을 깨트려, 깨트려 버리니까. 그렇죠? 어, 또 만약에 그 식상운이나 비겁운이 만나면은 어, 하려고 했던 결혼도 깨지는 수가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정리하자면 첫째, 에, 십성적으로 배우자 성이 배우자의 성, 배우자의 별이죠. 그죠? 여자는 관살이고 어, 남자는 재성, 배우자 성이 에, 천간으로 들어오는 해. 그죠? 두 번째, 에, 연운의 세운이죠, 그죠? 연운의 지지가 올해 같으면 묘, 지지가 아, 그 사주의 연월일시와 합하는 해, 그죠? 합은 어, 육합도 되고 삼합도 된다 그랬죠. 음. 그리고 세 번째, 예, 사주가 성격되는 음, 좋은 운의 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